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희 지금 주식의 가치평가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. 이십사 번하고 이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성장률이 일정하게 쭉 유지되지 않고 한 단계 점프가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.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두 단계죠. 두 단계 배당 성장 모형. 그 G가 아니고 한 번 더 바뀌는 겁니다. 일단 이 회사는 방금이란 얘기가 나왔네요. 일 점 구삼 불의 배당을 지급했다. 얘가 디 제로가 될 거고, 배당은 앞으로 팔 년 동안은 기간을 잘라보면 영 시점에서부터 팔 년까지는 매년 이십사 퍼센트 고속 성장을 하는 거죠. 연간 이십사 퍼센트, 얘가 지 원이 될 거고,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앞으로는 쭉 했을 때 삼 점 오 퍼센트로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. 무한히 쭉 가는 거죠. 이때 요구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라면 얘가 할인하는 R이 될 거고, 이 회사의 주식의 현재 가격은 얼마인가를 계산하는 겁니다. 일단 한, G가 똑같다고 한다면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을 텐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쉽게 계산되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, 이 공식이 나와 있는데 교재에 공식에 대해서 그냥 때려 넣기보다는 밑에 이 공식을 좀 정리를 하면, 여기 보면 여기 피티를 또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계산을 하면 원리는 이겁니다. 일단 그러면 요 시점까지 끊어 가지고 요 시점 이후에 가격을 계산을 해보고, 그럼 여기에 가격이 나오겠죠. 여기 네모 가격이 나올 겁니다. 이 네모 가격을 어떻게 해요? 현재 가치로 할인을 해줄 겁니다. 그럼 보시면 지금 이 디 제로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이 시점에 배당을 계산해야 되겠네요. 이 시점의 배당은 디 제로에서부터 그쵸, 팔 년간, 그쵸, 일 플러스 지 원에 팔 년간 일단 배당이 늘어날 거고, 이 다음에 이게 최초 배당이 될 겁니다. 그쵸? 그리고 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할인할 거냐면 일 플러스 요구 수익률에 팔만큼 할인을 하겠죠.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할인하는 거, 그리고 여기서부터 요 네모, 네모가 이 기준 시점, 배당이 바뀌는 시점 이후에 배당, 그쵸? 그리고 얘는 이 이후에 알 마이너스 지 투, 영구 그 배당하는 성장률에 관한 가격이겠죠. 그러니까 이 식을 잘 뜯어보면 이거는 앞기간, 앞기간은 뭐예요? 앞기간은 따박따박 따박 하나씩 계산을 해가지고 배당을 할인해서 여기다 썸을 하고, 그쵸? 그리고 여기에서 이 이후에 계산한 값들 할인을 해서 더해주면 된다. 그래서 이게 뒷기간, 뒤, 뒤에 가격에 대한 가치를 할인한 거, 뒤 가격 할인. 그리고 이 부분은 앞기간입니다. 앞기간의 각 배당 할인. 어, 글씨가 좀 못 쓰는데 조금 글씨 연습은 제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돌아와서 기간을 둘로 잘라져 있으니까 앞기간에 대해서는 각각 배당에 대한 합을 구하고 뒤에는 그 이후에 유지되는 성장률을 감안해 가지고 이거를 그 기간, T 시점에 기간을 할인한 거를, 아, 가격을 산출한 걸 한 번 더 할인하면 현재가가 나온다는 거죠. 이 공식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한다면, 이렇게까지 만들었다고 한다면 나머지는 여기 위에 다 찾았잖아요. 디 제로, 그리고 얘가 지 원, 그리고 얘가 지 투. 여기에 들어가는 거 기간은 팔 년, 앞기간과 뒷기간을 자르는 T는 팔 년. 이 숫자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차근차근히 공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죠. 숫자를 대입을 해가지고 식을 만들면 다 아는 거죠. 디 제로 일 점 구삼 집어넣고 첫 번째 성장률 일 점 이사, 그리고 R 빼기 G, 첫 기간에 R 빼기 G, R 빼기 지 원이죠. 그리고 나서 여기 각각 일 플러스 지 원, 일 플러스 R, 그리고 뒷부분 각 숫자를 대입을 해주면 가격은 칠십팔 점 일삼 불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하는 과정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사람 손으로 천천히 계산을 하셔가지고 맞춰보셔야 될 부분이고, 오히려 이 원리를 잘 이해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앞기간에 대한 배당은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여덟 기간에 대한, 뭐 수학으로 친다면 등비수열의 합, 여덟 기간에 대한 등비수열의 합이고, 뒷기간은 영구 성장 모형을 가지고 할인한 값을 땡겨온다. 두 개를 합하면 가격이 나온다. 이거 앞에서 배당이 똑똑똑 떨어져 있을 때 하나씩 하나씩 할인해 오면서 뒤에 있는 가격을 산출한 다음에 그걸 전체적으로 한 번 더 할인해서 합한 원리와 같습니다. 한번 천천히 이 식을 보시고, 이거 뒤에 그 제가 문제를 살펴보니까 왜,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 가서 제가 수식 전개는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
다음 문제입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십일 년 동안 얘가 중간에 T가 잘리는 기간인가 보네요. 여기서부터 영부터 십일 년에 한번 잘라 먹습니다. 그리고 쭉 뒤로 가는 거죠. 매년 십팔 퍼센트씩 여기 십일 년 기간 여기는 십팔 퍼센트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사 퍼센트. 그러면 얘가 기간 T가 될 거고 얘가 앞선 성장 지 원, 그리고 얘는 지 투. 그 다음에 마지막 뭘 구해야 되나요? 이자율, 요구 수익률, 얘가 R. 그렇다고 한다면, 그리고 마지막 디 제로가 되는 초기 배당. 또 방금이라는 표현이 나왔죠. 문제에서 항상 방금이냐 다음 게 시작점이냐 항상 주어질 건데 얘가 디 제로. 그렇다고 한다면 앞선 문제 이십사 번에서 봤듯이 똑같습니다. 이 회사의 가격은 한 번 더 계산을 해보라는 거죠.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이거는 뒷부분, 이 뒷부분에 대한 가격을 여기서 계산을 한 다음에 이거를 할인해 오면 이러한 계산식이 나오고, 앞에 부분은 십일 년 동안 열한 개를 자를 거잖아요. 똑똑똑똑 해서 각 발생하는 배당에 대해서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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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인해 와서 합을 하여라. 그러면 앞에 식이 나타나는 거죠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 변수들을 다 찾아놨기 때문에 여기다가 쑥 집어넣어 버리게 되면 아래와 같이 그냥 수식, 숫자가 들어가 있는 계산이 나오고, 이걸 천천히 계산기를 활용해 가지고 계산을 해 보시면 구십육 점 사육 불이 나옵니다. 이 결과값은 제가 어차피 계산기 두들겨 놓고 엑셀에 대입을 해서 산출해 본 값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계산을 해 보시고 답이 일치하는지 아니면 계산 과정에서 실수인지 아니면 식을 적용한 데서의 실수인지 혹시 틀리셨다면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그렇게 막 관점, 그 기초적인 논리 면에서는 뒷부분, 앞부분을 나누어서 계산한 다음에 합을 하면 되겠구나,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